물김치가 아닌 나박김치 한번 맛있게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가 2.1kg 되는 거를 이렇게 껍질을 다 깎았더니 2kg네요. 이게 깨끗하다면 깎지 말고 쓰세요. 자, 이거 먼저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를요, 썬 방법에 따라 참 맛이 달라지거든요. 무를 나박나박 썰어서 나박김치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또 봄미나리가 나와서 아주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미나리 요거 120g입니다. 이렇게 한 줌, 이파리는 넣지 않고 줄기만 넣도록 하겠습니다. 4cm 정도로 이렇게 잘라주세요. 미나리 향이 굉장히 좋잖아요. 자, 요거 쪽파인데요. 요거 쪽파, 요거 한 70g 됩니다. 쪽파도 넣어주시고, 요거는 대파인데요. 대파는 그대로 썰어서 넣지 말고요. 요거 이렇게 배를 이렇게 반을 갈르세요. 갈르면 요 속에 이렇게 연한 요게 있거든요. 요거를 뭐 넣어도 안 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요걸 넣으면 걸쭉한 그 국물이 나와서 조금 안 좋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렇게 빼 놓으시고 이건 다른 데 활용하시고요. 요거를 썰어서 넣어줍니다. 자, 요거는 담기가 참 쉬워요. 뭐 절이거나 하지 않아도 되거든요. 절이지 않고 그대로 담아야 아삭한 맛도 있고 무에서 나오는 국물이 맛있잖아요. 그래서 요건 이제 그대로 합니다. 자, 먼저 여기에 고춧가루 요거 반 컵인데요. 고춧가루를 먼저 넣어서 버무려 주세요. 그래야 여기 무에 있는 수분에 의해서 고춧가루가 불거든요. 그럼 색깔이 훨씬 고와집니다. 그래서 먼저 간을 하지 않은 무에 고춧가루를 먼저 이렇게 넣어서 버무려 줘요. 이렇게 먼저 버무려 주고요. 여기에다 들어갈 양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우젓 국물을 이렇게 2큰술 정도 먼저 넣어주겠습니다. 황석어젓을 제가 끓여 놓은 거예요. 이제 황석어젓 반 컵 넣어주고요. 마늘 다진 거 하나, 두 개 이렇게 넣어주세요. 배 발효액입니다. 배가 있다면 생배를 넣어줘도 좋고요. 배 발효액 이거 100ml 반 컵이에요. 찬밥을 조금 갈아 넣어도 되고요. 찹쌀풀을 써놓은 게 있기 때문에 이거 한 반 컵 정도 되겠네요.
자, 이렇게 풀을 넣어주는 거는요, 유산균이 발효가 잘 되려면 밥이 필요하겠죠. 그러니까 유산균에 밥을 넣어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풀을 쓰기가 좀 불편하다면 밥을 갈아서 넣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밥을 넣을 때요, 찬밥을 굳은 밥을 하면 잘 안 갈아져요. 밥을 해서 금방 퍼낸 밥으로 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 요거 파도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청양고추를 썰어서 넣어줍니다. 이게 좀 매운 고추잖아요. 그래서 요게 또 큰 게 씹히면 매운 걸 또 싫어하는 사람은 힘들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썰어서 한 번 더 다져줍니다. 이렇게 다져서 넣어주고요. 절이지 않고 하는 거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버무려 주면 돼요. 이렇게 버무려서 이때 간을 한번 보세요. 간을. 이게 약간 좀 싱거운 것 같아요. 그런데 젓갈만 넣어서 간을 하는 것보다 또 소금이 들어가는 게 훨씬 좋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한 큰술 정도만 넣어서 버무려 주세요. 국 끓일 때도 그렇고 간장만 넣는 것보다 소금을 조금 같이 해서 간을 맞춰주는 게 훨씬 맛이 살아나거든요. 그리고 또 절이는 만큼의 소금을 넣어서 간을 맞춰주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다 버무렸죠? 그 다음에 여기에 통깨도 바로 먹는 거니까요. 통깨도 이렇게 넉넉히 넣어서 같이 버무려 줍니다. 지금 여기에는 간이 다 배어들질 않았잖아요. 그래서 간을 적당한지 알아보기가 조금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조금 놔둡니다. 간이 배어들도록 이렇게 해서 조금 기다립니다. 이거는요, 생강청이거든요. 생생강을 갈아 놓은 게 있다면 그걸 넣어주는 것도 좋은데요. 없을 때는 이렇게 생강청을 이용해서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생강청 조금 넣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한 30분 정도 놔뒀거든요. 그래도 이렇게 물이 많이 생기질 않네요. 간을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소금을 넣었는데도 약간 싱거워요. 근데 여기다 소금을 하는 것보다 여기에다가 액젓을 반 컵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간을 맞춰 줄게요. 그러니까 액젓을 한 컵을 넣은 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그릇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고춧가루 양은요, 취향대로 넣으세요. 저는 반 컵을 넣어서 이렇게 했는데 빨간 게 좋다 생각되면 조금 더 넣으셔도 되고요. 요건 취향대로 하시면 됩니다. 알뜰주걱이요. 이렇게 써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이거 누가 생각해냈는지 모르겠는데 하나 남김없이 이렇게 알뜰하게 다 넣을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자, 이렇게 누름 뚜껑이 있는 거라면 이걸 이렇게 덮어서 꾹 눌러서 공기가 다 빠지도록 넣어주고요. 여기는 지금 조금 열려 있잖아요. 요걸로 이렇게 막아주는 게 있거든요. 요거를 꾹 눌러 놓은 다음에 요걸 이렇게 딱 채워 놓으면 됩니다. 그러면 공기 차단이 완벽하게 돼서 김치가 맛있게 익을 수 있거든요. 뭐 그냥 열어놓고 익혀도 괜찮아요. 근데 약간 그렇게 하면 맛이 또 변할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누름뚜껑을 눌러 놓든지, 이런 게 없다면 비닐봉지를 하나 여기다 해서 꼭꼭 눌러서 익혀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맛있는 나박김치 한번 담아 봤습니다. 통령할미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